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티셔츠 가지고 왔습니다.
네.
요거 입자마자 되게 컬러 때문인지 몰라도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그런 티셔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산뜻하죠?
네, 너무 산뜻해요.
가볍고, 원단이 가벼워서.
그리고 제가 진짜 딱 입어보고 말씀드린 게 사장님 핏이 너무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예뻐요, 핏이.
아, 그래요?
되게 단순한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핏을 만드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네.
이게 이런 라그랑이 사실 저희 같이 조금 77 사이즈라든지 아니면은 엄마들은 라그랑을 좀 싫어해요. 하도 살면서 아이 키우고 뭐하고 하느냐고 여기가 커져서 라그랑을 싫어하시는데 그래도 이 핏은 어깨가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고.
네. 네. 그러네요, 진짜.
이게 그냥 사선으로 뚝 떨어진 라그랑이 아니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를 살짝 이렇게 굴려줬어요.
어깨가. 네네.
이렇게 굴려서 그 패턴을 다 잡아준 거라서 그냥 일반 맨투맨 같은 라그랑이 아니에요.
아니 또 그런 디테일이 있었네요. 네.
그래서 입으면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 날씬해 보이고 정말 말 그대로 그냥 툭 걸쳐도 편안해 보이잖아요, 옷이.
네, 되게 진짜로 편하기도 하고 편해 보이는데 핏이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또 디테일이 있었구나.
그럼요. 그 패턴이 얼마나 중요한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요것도 소재도 너무 좋은 게 소재가 되게 보들보들해요.
네.
저희 면폴리 소재 맞나요?
네.
그래서 되게 후들후들하면서도 탄탄한 느낌이 다 있기 때문에 맨살에 입어도 너무 편하게 입어주실 수 있는 티셔츠예요. 그리고 소매 라인도 보시면 약간 이제 오브 기장으로 내려와가지고 팔꿈치 거의 요 라인까지 내려오잖아요. 저는 요 느낌도 좋더라고요. 너무 짧지 않게.
짧지도 않고 일단은 입었을 때 옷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너무너무 활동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그냥 밋밋할까봐 이렇게 배색 라인을 뒀어요.
네.
배색 라인을 둬서 같은 색, 동색 계열로 해서 원단이 다른 그렇게 해서 배색을 다 줬기 때문에 포인트가 다 있는 거죠, 옷에.
맞아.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심심해 보이지 않은 요런 거 진짜 하나도 넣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네.
다 공임이고, 그쵸?
그럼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소재감 약간 다르게 해서 배색 느낌.
여기 소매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요렇게 다 들어가 있고, 이 위쪽 아래쪽 보시면 또 요런 디테일도 있어요. 저희 프린팅을 해줬는데 자수 디테일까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수가 또 글리터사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느낌? 핫픽스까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은근히 반짝이면서 화려한 느낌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요런 느낌도.
그래서 컬러는 어떻게 있을까요, 사장님?
컬러는 제가 입은 게 연한 그 베이지빛 아이보리예요. 그리고 바이올렛 칼라. 이거는 오트밀 칼라라고 하죠.
네.
메란지 칼라보다 아이보리빛이 더 강한 그런 오트밀 칼라예요.
네.
또 보시면 오트밀 칼라에도 이렇게 각각 자수의 칼라들이 다 틀려요. 틀린데 보시면 이렇게 하피스 보이시죠? 반짝반짝이는 거. 하피스 들어가 있고 자수 들어가 있고 프린트 들어가 있고, 이게 작지만 정성껏 그 프린트를 한 거라 그냥 그림 하나 띡 찍은 거하고 좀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라인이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만져져 갖고 돼 있는 거고.
네.
그리고
아니 너무 예뻐요. 그리고 뒷모습도 되게 예뻐요. 아까 제가 이렇게 사장님 앞에 가서 뒤에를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핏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저는 진짜 속으로 어떤 생각했냐면 지금 아 진짜 사장님 내 옷 많이 봤으면 좋겠다. 고객님들 정말 구독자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많이 알리고 싶어요.
저희 옷이 그냥 눈으로 보는 거하고 입었을 때하고 확실히 틀려요.
<laughs> 네.
근데 입었을 때 훨씬 200배, 300배 더 예쁜 옷이 저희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뒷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그 힙도 절반 정도 이렇게 가려지는 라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청바지에다가 그냥 툭 걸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그냥 정장 바지에다가 세미로 이렇게 걸치셔도 너무 예쁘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약간 나이대가 있으시면 사실 티셔츠 고를 때 너무 얄팍하거나 잘못 입으면 조금 후질근해 보이거나 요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장님 티셔츠들 다 보면 되게 소재감이 일단 좋기 때문에 차르르한 느낌도 있고 구김도 많이 안 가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더 예쁜가 봐요.
아니, 항상 좋은 소재일수록 핏도 잘 나오고요.
네네.
그리고 너무 애들 옷 같지 않잖아요. 이제 우리가 다들 미씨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라인이라서 그냥 소재부터 핏까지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부터 입으시기 딱 좋기 때문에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컬러는 3가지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역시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어떻게 한다고요?
<laughs> 댓글창을 누르시든지요.
<laughs> 네.
전화번호로 띠리링 전화주세요.
<laughs> 네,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띵.
<laughs> 끊어주는 건 안 되나 봐요.